기도드리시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저희들의 생명을 주장하시고 저희들의 심장을 움직이시며 또 온 우주 만물을 운행하시며 또 우리의 호흡을 주장하듯 오늘도 이 땅에 바람을 놓이시고 구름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감사 찬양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의 목적이 주님께 있게 하여 주시고 방향을 분명히 하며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 위의 것을 향하여 찾아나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에게 주어진 이 하루가 오늘 우리에게 가장 기쁘고 감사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이 주어진 하루를 통하여 영원한 생명을 준비할 수 있는 믿음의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9편 11절부터 20절의 말씀까지입니다. 오늘 이어지는 말씀은 찬양에 관하여 계속 자신의 한계를 고백하는 지혜가 담긴 그런 찬미가 담겨 있고 또 구원의 확신에 찬 하나님이 나에게 승리를 주실 것이다, 나를 이기게 하실 것이다 라는 확실한 그 찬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면 같이 보시겠습니다. 여러분이 갖고 계신 성경 개역 개정으로 보시고 저는 새번역으로 읽겠습니다. 혹시 새번역 성경을 가지고 계신 분은 이해를 돕기 위하여 새번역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너희는 시온에서 친히 다스리시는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가 하신 일을 만민에게 알려라. 살인자에게 보복하시는 분께서는 억울하게 죽어간 사람들을 기억하시며 고난받는 사람의 부르짖음을 모른 채 하지 않으신다. 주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죽음의 문에서 나를 이끌어내신 주님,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서 받는 고통을 살펴주십시오. 그렇게 하시면 주님께서 찬양받으실 모든 일을 내가 전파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베푸신 그 구원을 아름다운 시온 성문에 기뻐 외치겠습니다. 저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함정에 스스로 빠지고 자기가 몰래 쳐놓은 덫에 자기 발이 먼저 걸리는구나. 주님은 공정한 심판으로 그 모습 드러내시고 악한 사람은 자기가 꾀한 일에 스스로 걸려드는구나. 히가욘 셀라. 히가욘이라는 말은, 셀라라는 말도 역시 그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하는 그 말과 같이 히가연도 그 노래 장단에 그 한 번의 큰 울림과 같고 리듬이 하나님을 더 크게 집중할 수 있는 리듬구가 고조가 될 수 있는 그 가락의 뜻한 말인데, 이거를 현대적으로는 다 음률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표현할 수는 없지만 이 부분에서 더 강하게 그렇게 하나님을 찬미하는 부분입니다. 악인들이 갈 곳은 스올, 하나님을 거역한 뭇 나라들이 갈 곳도 그곳뿐이다. 그러나 가난한 사람이 끝까지 잊혀지는 일은 없으며 억눌린 자의 꿈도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이다. 주님 일어나십시오. 사람이 주께서 주님께 맞서지 못하게 하십시오. 주님께서 저 이방 나라들을 심판하십시오. 개역개정에서는 이렇게 표현하죠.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님 앞, 주 앞에서 심판받게 하소서. 이 부분을 새번역에서는 사람이 주님께 맞서지 못하게 하십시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님 그들을 두려움에 떨게 하시며 자신들이 한낱 사람에 지나지 않음을 스스로 알게 하여 주십시오. 아멘. 모든 인생들이 왔다가 가는 일생을 사는 인생뿐이라는 것을 알게 해달라는 거죠. 여기에서 이 시편 기자는 자신이 확신에 찬 고백으로 하나님을 찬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에 할 때에 자신의 한계를 깨닫고 인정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되죠. 내 힘으로 안 되는 것이 참 많습니다. 찬송가 가사 중에서도 울어도 못하네, 힘써도 못하네. 그런데 후렴구에 가면은 믿으면 하겠네. 기가 막힌 찬양이에요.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아무리 금식해도 안 되고, 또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작정기도해도, 또 하나님 앞에 내 모든 삶을 헌신한다고 봉사하고 힘써서 섬겨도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주님을 믿습니다. 어떻게 믿습니까? 주님께서 나로 영광을 받으실 것을 믿습니다. 그렇게 믿으면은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로마서의 백미인 로마서 8장에서는 그 정말로 사도 바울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도 심지어는 죽음과 천사들까지도 나를 어떻게 못할 것이다.
그 어떤 환난이나 곤고나 배고픔 아니겠어요? 가난한 거 아니겠어요? 궁핍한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가난하고 쪄들어 살아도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끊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세상에 관한 사랑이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그 확신에 찬 사랑 앞에서는 그 어떤 것도 끊어버릴 수 없고 넘어뜨릴 수 없다라는 사실을 찬미하고 있는 것이 그 로마서의 백미인 로마서 8장이에요. 그래서 사망이나 권세나 그 어떤 것도 궁핍도 그 세상의 사랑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그 확신에 찬 사랑 가운데 거할 때 그 모든 사망 권세를 이길 수 있는 담대한 고백을 갖게 된 사도 바울인 것을 보게 되는 거죠. 우리도 우리가 하나님 은혜 안에서 나의 한계를 인정하고 주님 도와주십시오, 주님 붙들어 주십시오라고 간구하는 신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인생들은 자기들의 계략, 자기대로 지혜를 삽니다. 결국 그들 스스로가 판 구렁이에 빠져서 자기 모순의 삶으로 맞춰지는 것이 세상 악인들의 말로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특별히 가난한 자의 부르짐을 잊지 아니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찬미를 듣는 청중들에게 자신이 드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이 감사 찬양에 동참할 것을 권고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는 시온에서 친히 다스리시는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가 하신 일을 만민에게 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내가 확신에 찬 신앙을 가질 때에 전도할 수 있어요. 내가 확신에 찬 신앙을 가질 때에 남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어요. 중보 기도할 수 있어요. 내가 확신에 찬 기도를 가질 때에 남을 진심으로 섬기고 헌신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확신이 없을 때 헌신하고 섬기는 것은 자기의 인덕을 바라는 것이고 자기의 공덕을 세우는 것이고 자기가 그 확신 없이 남한테 기도해 준다라는 것은 형식주의적인 것이고 바리새인 같이 가증스러운 신앙을 가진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는 확신합니다. 주님께서 승리를 주시고 이기게 하실 것을 확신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하나님이 고통당하는 사람을 기억하시고 그 부르짖음을 외면하지 아니하신다라고 12절에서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깨달은 내용이 바로 청중과 나누고 싶은 내용이었고, 또 그 확신에 찬 그 신앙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이야기를 생생하게 만민들 앞에서 서술하고 싶었던 것이 바로 다윗 자신이었어요. 특별히 그는 이방의 민족들과 수많은 적들과의 싸움 가운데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뿐만 아니라 내부적으로도 그가 왕이 되기까지 끊임없는 적들의 공격, 사울왕으로부터 비롯해서 많은 적들의 공격을 받았고, 왕이 된 후에도 심지어는 자기의 아들의 반란으로부터 내부에 끊임없는, 심지어는 더 깊이 자기 그 마음 안에 있는 끔찍한 살인죄가 있었던 것을 다윗은 보게 되죠. 그 많은 적들의 공격과 그리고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 인정하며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하나님이 나를 이기게 하실 것이다라는 믿음을 갖고 적들에게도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이 자기 자신에게도 승리를 주실 것을 확신하는 다윗의 일생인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과거의 경험은 미래에 대한 확신으로 이어지죠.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 자신에게 구원의 경험을 통하여 앞으로도 보여준 일들을 확신합니다. 악인들, 곧 하나님을 잊은 이방의 모든 민족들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하여 스올에 떨어지게 될 것을 확신하며, 또 하나님이 심판을 베푸시는 악인은 두려워하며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자멸하고 말 것이다 라는 것을 확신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고난을 당하든 힘든 일을 당하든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 마음속에서 기쁨으로 하나님을 기대할 수 있는 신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순간에 궁핍하고 가난하며 연약하지만 하나님을 잊지 않고 의지하는 그분의 백성들을 영원히 하나님이 실망시키지 아니하고 잊지 아니하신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치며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영원히 기억하시며 또 그들의 소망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다윗은 오늘 시편에서도 고백하고 있듯이 그리스도의 신자가 된 우리들은 오늘도 구원의 확신을 하며 기도할 때도 흔들리지 않고 내 기도가 성경 말씀에 비추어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더라면 추워도 의심하지 마십시오. 야고보 사도는 그렇게 기도하면서 의심하는 것은 풍랑에 밀려서 그 떠내려가는 것과 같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지 못한다라고 해요. 그만큼 확신에 찬 신앙은 중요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기쁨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그리고 여러분의 일상생활 가운데 가득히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구원을 확신하며 승리를 주시는 것을 감사하며 모든 일에 이기게 하실 것을 찬양하며 확신에 찬 신앙으로 오늘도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고통당하는 자의 부르짖음을 기억하시고 믿는 자들을 영원히 실망시키지 않는 주님이 아버지 계시기에 우리가 고난과 환난 중에도 믿음의 힘을 얻습니다. 버려진 것 같은 상황에서도 주님을 기억하지 못하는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그 어떤 상황이라도 우리를 건져내시며 그 어떤 형편에든지 우리를 이기게 하실 주님을 찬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을 끝내 승리로 이끌어 주실 주님을 소망하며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 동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주님 안에 있사오니 주님 우리를 인쳐주시고 오늘도 여호와의 방패로 보호하여 주시고 주님의 반석 위에 우리를 숨기시며 여호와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에 우리를 안전케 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세상 많은 사람들 가운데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하나님 앞에 세우시며 오늘도 세상으로 보냄을 받을 아버지하며 또 하나의 믿음의 아버지 증인들, 믿음의 사도들이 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며 하나님의 나라에 순종하며 하나님 나라의 질서에 순응하고 하나님 나라의 법칙을 따라가는 거룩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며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으므로 오늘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것을 자부하며 믿음 잃지 않고 주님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 앞에 아버지 우리가 기쁨을 갖는 것은 아버지하며 그 심판하시는 재판장님은 공의로우신 분이며 우리의 모든 일에 간섭하시고 개입하시고 관여하시는 분은 아버지하며 정의로우신 분이며 선하신 하늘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사정과 형편을 돌아봐 주시고 우리를 아버지하며 우리의 처지 가운데 이기게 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믿음 안에 거하게 하시고 믿음의 승리가 주의 뜻 안에 있음을 오늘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사랑으로 선포합니다. 아버지 하며 우리가 주의 사랑 가운데 있을 때 그 어떤 것도 두렵지 아니하며 주님의 사랑 가운데 있을 때 그 어떤 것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을 갖게 됨을 오늘도 고백하오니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주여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확신에 찬 신앙 고백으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어서 사역하실 때 믿음이 연약한 자야 왜 의심하였느냐라고 물으시며 또 우리에게 병 고쳐 주심을 보여주실 때에도 그 병자들에게 하나님 내가 믿느냐라고 확신을 물어보고 확신에 찬 그 신앙의 고백을 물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이 하시는 일을 믿습니다. 주님의 역사하심을 또한 믿사옵고 우리를 행하여 주실 그 놀라운 역사를 믿사오며 또 완전하게 우리 가운데 다가오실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또한 믿습니다. 그러나 이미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마음 가운데 확장이 되었고 아버지, 그러나 아직 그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지 아니하였고 사단의 조롱은 계속되고 사단의 참소는 계속되지만 아버지 하며 두려워 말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오늘도 우리가 세상 가운데 나아가오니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셔서 우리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가 씻어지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정결하게 되고 깨끗하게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효염이 있고 능력이 있어 아버지 하며 그 능력이 나타나게 하셔서 아버지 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가 사단의 결박을 풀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괴롭히는 모든 어둠의 영을 예수 이름으로 풀게 하여 주시며 우리를 어지럽게 하는 그 모든 권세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깨트려 주셔서 흑암의 권세가 물러가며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 하며 사단에 매여 있는 종들이 노임받고 자유하며 해방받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며 사단의 아버지 하며 그 결박으로 아버지 정신적으로 아버지 하며 힘들어하고 마음이 힘들어하며 아버지 하며 주체적인 그리스도의 명분을 잃어버리며 아버지 그리스도인의 자존감을 잃어버리며 물질에 따라 살아가는 헛된 인생들을 놓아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선포하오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니 아버지 하나님이여, 죄에 매여 있는 인생들, 아버지 사단에 매여 있는 인생들, 정신적인 문제이든지 아버지 하나님 그의 성품의 문제이든지 그 마음의 문제이든지 노임받고 주님 앞에 구원받을 수 있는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변화될 수 있는 믿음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주는 살아계시고 역사하시오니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이 만물의 왕이시고 또한 아버지 이 교회의 주인이시며 아버지 하며 이 공동체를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세워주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여, 주님 안에 들어오는 모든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정결하게 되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시고 누구라도 자기 고집으로 예수 믿지 않게 하시고, 누구라도 자기의 교만과 아버지 오만으로 하나님 앞에 거만 떨지 않게 하시고, 어둠의 권세가 예수의 이름으로 끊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거짓되고 교회의 공동체를 어지럽게 하는 악한 영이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관한 것이 아니고 악한 영을 대적함이라고 말씀하여 싸우니, 하나님 아버지, 어지럽게 하는 어지럽게 하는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사단의 결박에서 놓임받게 하시고 자유롭게 하여 주시고, 공동체의 공질서를 어지럽게 하는 모든 것이 예수의 이름으로 끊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자유하게 하여 주시고, 이 교회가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로서 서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뜻을 구하며 함께 기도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연합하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아버지, 너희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도 내가 함께한다고 하신 말씀하신 주님, 우리의 연합의 기도가 악한 영을 대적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연합의 기도가 어둠의 권세를 깨뜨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연합의 기도가 하나님 아버지 서로를 복되고 서로를 축복하는 귀한 믿음의 역사가 되도록 주님이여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함께 기도하는 이들의 기도가 지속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오며, 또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그 믿음의 의의 연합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풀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막힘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합의 기도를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서로가 축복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서로가 은혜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며, 우리의 영적인 믿음의 지경이 넓어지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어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함께 기도하며 믿음의 연합을 이루며 믿음의 뜻을 이루며 하늘에서도 풀고 땅에서도 풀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기도할 때 악한 것은 막게 하여 주시고 물리치게 하여 주실 것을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산이 옮겨지는 믿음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나무가 뽑혀지는 믿음의 역사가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 우리의 일상에 아버지 하며 기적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성경의 약속들이 우리 일상에 아버지 하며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적이 현실이 되는 예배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오며 말씀이 현실화되는 예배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셔서 이 교회를 통하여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이 쓰시는 믿음의 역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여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간구하는 자들의 부르짐과 외침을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친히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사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여 채우시옵소서. 영적으로 육적으로 채워주시오며 하나님 아버지여, 인간의 아버지하며 작은 물질 때문에 내가 소유하고 있는 그 작은 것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 안일하게 주님 앞에서 거만하거나 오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언제나 주님께서 아버지하며 우리의 모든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주인이신 것을 고백하며 주님의 은혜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이여 저희들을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자유케 할 수 없고 그 어떤 것도 우리를 기쁘게 할 수 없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한 신자들이 오니 주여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는 하늘에서 자유롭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한 물고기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한 바다에서 자유로움과 같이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 안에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믿음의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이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 가운데 우리가 기뻐하며 주님을 따라갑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여 걸어가는 길이 잔잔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호숫가의 길과 같은 길이 아니라 우리의 길이 순례의 길이고 때로는 믿음의 역경의 길이지만 우리가 찬양하며 갑니다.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광야 길에서도 하나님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움직이실 때에 하나님이 행하실 때에 아버지 그들이 따라 행하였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이 일하심을 목도하게 하시고 주님이 행하심을 따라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말씀하시면 멈추게도 하시고 주님이 아버지 말씀하시면 우리가 행할 수 있는 발걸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절제 속에 충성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온유 속에 아버지 충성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며 우리에게 만나를 날마다 먹여주신 그 사랑 아버지 하며 그 만나 속에 날마다 기쁨을 누린 이스라엘의 백성들과 같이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사랑 안에 희락을 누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성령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세상 물질 때문에 좋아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 하나님 아버지여 좋은 물건을 얻어서 즐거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 좋은 친구를 얻어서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기뻐할 수 있는 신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사랑의 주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는 순간에 악한 마귀 틈탈 때마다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쳐가게 하여 주시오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면 신뢰할수록 방해꾼 마귀가 우리를 참소하며 우리를 가로막을 때마다 하나님 우리는 더 영적인 사람으로 빛나도록 하나님이여 인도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다윗과 함께 더 연합하여 기도하고 만민과 더불어 기도하며 그 찬미를 듣는 청중들과 함께 기도하는 것과 같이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기도할 때 함께 기도하며 기도를 보태게 하시고 기도가 연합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을 향하여 더 올곧은 마음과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